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. 안녕하세요.
어. 아니 머리가 잘 감겨서 한번 해보려고.
화질이 되게 좋아.
아, 이거 신기해. 우와. 우와.
안 보여? 야, 졸라 따뜻해 보여. 말랭이다, 말랭이.
<laughs> 말랭이다, 말랭이.
말랭이. 어디서 내렸어? 얘들아, 나 여기.
어. 아버님께 인사 한번. 안녕하세요, 아버님. <laughs>
제이와이.
아, 추워.
오늘 진짜 경량 패딩 의상 입고 온 사람들이 위너야.
그래, 아, 저 사람 좋겠다, 저거. 가디건 하나 있는 사람. 저, 가을에 인... 저희 오늘 쉑쉑 가도록 하겠습니다.
대동단결.
예!
난 쉑, 쉑버거 먹어.
쉑쉑버거 먹으러 왔어요.
나도 쉑버거 먹을래.
처음 먹어봐요. 저, 저도요.
쉑버거 하나, 세 개랑 바닐라 쉐이크 세 개랑 콜라 큰 거도 괜찮아. 콜라 큰 거 먹자.
그래, 가자. 저희 뭐 먹으러 왔죠?
쉑쉑.
쉑쉑. 쉑쉑. 미국의 맛 한번 느껴봅시다, 여러분. 미국의 맛. 아. 자, 먹어봅시다. 먹어봅시다.
뭔가 롯데리아나 맥도날드, 뭐 버거킹 이런 거랑 살짝 다르긴 하네.
뭔가 버거킹이랑 차원이 다르네.
다음에는 콜라 두 개랑 콜라 케이크 하나 이거 찍어 먹고.
많이 남았네. 전혀 초점이 안 맞죠? 또 샀어요.
뜨갑. <laughs> 나는 오늘부터 내 감정에 지지 않기로 했다.
화이팅!
화이팅! 아자자!
짝딱.
<laughs> 덤벼 내 감정아.
가자, 가자, 화이다!
어, 아자아자 화이자.
나 못 오나.
아자아자 묻어 묻어나. 요즘 사람들 특징이잖아. 책은 안 읽지만 책을 구경하는 것은 좋아한다.
제목 보고 위로 다 받음.
맞아. 뭘까?
럭키박스래.
서른 살이시네. 우리보다 나이 많으시네. 뭐야? <laughs>
이름은 도테마 당신의 하녀.
드리프트 기술 보소? 이야, 에펠탑에서 폭주하시네.
Chinese dance?
SHINee is back. SHINee is back.
Chinese dance.
네.
딴딴딴.
프로토타입 게임, 프로토타입. 짝짝짝. 원래 이거 두 개 다 끼는 거 간지 아닌데 이거 한쪽만 이렇게 해가지고.
너무 애쓰는 거 아니에요?
아, 목에 끼니까 간지네. 목에 끼가 간지네. 간지죠. 그치, 목에 끼는 간지지. 그 사람. 우와.
<laughs>
우와, 지사모님. 어, 너무 무서운데?
존나 그로테스크한데?
어, 야, 성인, 어, 현실 반영이야?
야! 진짜 개무서워.
아니, 애도 무서워.
아이씨. 음, 저 왜 저래?
귀엽다.
설치류 뭐야?
뭐야. 귀엽다. 귀엽다, 귀엽다.
얘들아, 누가 나 화장부.
오늘의 한 줄 평. 아, 아닌 것 같아요. 정치요? <laughs>
정치요? 그래서 보수이신가요? 진보이신가요?
보수진보, 보수진보.
<laughs>
어? 샀어요. 꽤 됐어. 야, 패션 디자이너가 생겼어.
어, 야, 진짜.
패션 디자이너.
되게 깐깐한 패션 디자이너 같아.
소비의 길로 빠지고 있는 우리 친구들.
아, 나 야,
아, 아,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어요.
<laughs>
밀크쉐이크 때문인가?
어.
수분을 다 빨아들이는 거 아니야? 아, 야, 근데 진짜 두껍다. 우와. 어. 제가 무조건 말차 프레즐 조지러 왔거든요. 음, 영롱하다. 거의 피자인데요? 와, 이건 뭐예요? 식빵. 뭐 먹지? 코코넛 크림치즈. 아, 뭐 먹지? 야, 파운드, 파운드.
마들렌 엄청 귀엽다. 포장돼 있는 거.
이거?
응.
그치. 파운드는 왜 그래? 불편하게 두 번째 거 먼저 듣는 사람. <laughs> 아, 미치겠네. 레몬, 마, 아, 마들렌? 같은 가격인데 파운드가 더 낫겠어?
파운드가 더 많으니까.
저는 이렇게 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싸. 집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랬었어요. 전혀 초점이 안 맞네. 일단 집에 가서 야무지게 디저트를 담아가지고 이쁘게 인증샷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까? 아, 제발 에스컬레이터 고쳐주세요. <laughs>
배가 아직도 부르다고?
음. 드리핀? 엔젤리너스 있는데?
엘엘에스 아, 간다네. 졸라 많아.
뭐 누가 원두 바뀌었다고 하긴 하는데. 하나 신천지 아웃! 이거 뭘까요? 누가 돈 쌓아놨네요.
귀여워.
마지막은 아...
또 전화해봐야 되는데? 뭐 물어봐야 된다 했지?
응?
인원 추가.
맞다, 우리 돌아다녀가지고 <laughs> 생각도 못했네. 맞아, 인원 추가랑
우리 갈 수 있는 거야? 그 인원이 완화가 된 거야?
풀리면. 근데 만약에 내가 그때 봤을 때는 시월 삼십일까지는 취소가 되는데.
근데 그 이후로는 아마 저거 뭐지? 거리두기 아니어도 문제 없다고 그러더라. 여자 세 명.
그래? 다음에 여행 때 만나는 거죠, 우리?
여행 때 또 영상도 뽑아야지.
그럼요, 그럼요.
그때는 호강이다.
그때는 진짜 자연인처럼 뽑아. 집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들어가서 디저트 먹을 거예요.
그럼 있죠. 아니, 진짜. 풀리네. 완전 꿀꿀했었는데.
그럼 빨리 푸는 게 좋을 것 같아.
집 앞에 왔는데. 어?
맛있습니다. 아, 음, 맛있겠지? 못 먹겠지? Yes, I be your woman. Yes, I be your baby. Yes, I be your 김치 김치. 하, 월요일 진짜 이르다. 내일 스물여섯 살 시월 셋째 주 주말아 잘 가고, 이번 주 금요일날, 아, 오! 이번 주 금요일날 백신 이 차를 맞는데 이게 마지막 영상 어떡하죠? 이게 마지막 영상이면 어떡하죠, 여러분? 오늘은 이번 영상은 어, 저희 친구들과 함께 이제 주말에 제가 진짜 오랜만에 나가서 좀 구경을 했던 것 같아요. 재밌게 놀았고 어, 다음 영상에서도 저의 일상 한 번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그리고 제발 마지막 영상이 <laughs> 아니길. 백신이 내 몸에 되게 잘 맞길. 안녕.